그의 사랑하는 자를 의지하고 거친 들에서 올라오는 여자가 누구인가? 너로 말미암아 네 어머니가 고생한 곳, 너를 낳은 자가 애쓴 그곳, 사과나무 아래에서 내가 너를 깨웠노라. 너는 나를 도장같이 마음에 품고 도장같이 팔에 두라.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질투는 스올같이 잔인하며 불길같이 일어나니 그 기세가 여호와의 불과 같으니라. 많은 물도 이 사랑을 끄지 못하겠고 홍수라도 삼키지 못하나니 사람이 그의 온 가산을 다 주고 사랑과 바꾸려 할지라도 오리어 멸시를 받으리라. 우리에게 있는 작은 누이는 아직도 유방이 없구나. 그가 청혼을 받는 날에는 우리가 그를 위하여 무엇을 할까? 그가 성벽이라면 우리는 은망대를 그 위에 세울 것이요. 그가 문이라면 우리는 백향목 판자로 두르리라. 나는 성벽이요 내 유방은 망대 같으니 그러므로 나는 그가 보기에 화평을 얻은 자 같구나. 솔로몬이 바알하몬에 포도원이 있어 지키는 자들에게 맡겨두고 그들로 각기 그 열매로 말미암아 은천을 바치게 하였구나. 솔로몬 너는 천을 얻겠고 열매를 지키는 자도 이백을 얻으려니와 내게 속한 내 포도원은 네 앞에 있구나. 너 동산에 거주하는 자야, 친구들이 네 소리에 귀를 기울이니 내가 듣게 하려무나. 내 사랑하는 자야, 너는 빨리 달리라. 향기로운 산 위에 있는 노루와도 같고 어린 사슴과도 같아라.
오늘 본문 오 절에서 보듯 그의 사랑하는 자를 의지하고 거친 들에서 올라오는 자는 누구일까요? 아내입니다. 아내는 사과나무 아래에서 남편을 깨웠다고 합니다. 사과는 이스라엘 지역에서는 드물게 자라나는 귀한 열매입니다. 그래서 사과나무는 애정과 생명을 일깨우는 상징적인 장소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여인이 남편과의 사랑을 다시 주도적으로 회복시켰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아내가 이제 남편에게 요구합니다. 너는 나를 도장같이 마음에 품고 도장같이 팔에 두라. 남편으로 하여금 이제 자신을 향한 사랑을 서약을 통하여 영원하기를 원합니다. 혼인서약이 영원하여서 두 사람의 사이, 두 사람 사이에 사랑이 불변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여인은 사랑의 힘은 죽음같이 강하고 질투는 스올같이 잔인하며 불길같이 일어나기에 배신당한 사람은 저승처럼 잔혹하다고 말합니다. 여호와의 불같은 사랑은 바닷물과 강물로도 끌 수 없을 만큼 거세게 타오릅니다. 사랑은 세상의 그 어떤 것 앞에서도 굴복하지 않으며 죽음마저도 끊을 수 없고 사랑에서 나온 질투는 스올처럼 잔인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부터 온 선물로서의 사랑은 수많은 한계를 극복하는 힘이 있는 것입니다. 이 사랑을 사람이 자신의 재산을 바쳐서 살 수 있을까요? 억만금을 주어도 살 수 없는 것이 사랑입니다. 만약 조건을 걸어서 사랑하는 것이라고 한다면 그것은 사랑이 아닌 것입니다. 여인은 이 사랑으로 서로 사랑할 것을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린 누이를 바라보는 오빠들의 마음은 전혀 달랐습니다. 팔 절에 우리에게 있는 작은 누이는 아직도 유방이 없구나 라고 한 것은 아직도 자신의 누이가 혼인을 감당할 만큼 성숙하지 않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빠들에게 누이는 어떤 대상입니까? 보호와 봉쇄의 대상입니다. 그가 성벽이라면 우리는 은망대를 그 위에 세울 것이요, 그가 문이라면 우리는 백향목 판자로 두르리라. 하지만 여인은 자신은 혼인을 할 만큼 충분히 성숙했으며 절개를 잘 지킨 여인이라고 말합니다. 나는 성벽이요 내 유방은 망대 같으니. 그러므로 여인은 이제 자기를 보호하기 위해 싸우기보다는 남편과 샬롬, 즉 화평을 나누자라고 자신있게 말합니다. 그리고 솔로몬, 즉 신랑은 바알하몬에 포도원이 있어 소작인을 통해 소출을 받는데 포도원 하나에 천세겔을 얻고 일하는 자들도 소출의 오분의 일을 줄 정도의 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인은 그 포도원에 관심을 가지기보다는 자신의 소유에 포도원이 있다고 말합니다. 남자로부터 뭔가 유익을 얻기 위해 혼인을 하는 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끝으로 남편은 동산에 거주하는 아내에게 자신들의 친구들이 아내의 목소리를 듣고 싶어 한다고 하면서 자신에게 노래를 불러줄 것을 부탁합니다. 그러나 아내는 남편에게 내 사랑하는 자야, 너는 빨리 달리라 라고 하면서 친구들을 떠나 노루와 사슴처럼 빨리 뛰어와서 향기로운 산, 즉 두 사람만이 만날 수 있는 장소로 빨리 올 것을 요청합니다. 어서 자신에게 오라는 것입니다.
아가서는 이렇게 뭔가 미완성된 느낌으로 끝을 맺습니다. 사랑이 완전히 끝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 사랑은 계속 지속되어야 하고 성숙해져 가야 하기에 두 사람은 주변의 요청을 내려놓고 서로의 사랑을 온전하게 하기 위한 시간을 늘 가져야 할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인과 남자, 신부와 신랑, 아내와 남편의 입장에서 볼 때 아가서는 여인으로서, 신부로서, 아내로서의 적극적인 사랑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사랑해 주기를 막연하게 기다리기보다는 사랑에 적극적으로 반응하고 자신을 표현하며 사랑의 위기가 있을 때 대담하게 먼저 찾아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남녀 간의 사랑 이야기로만 보기 어렵다는 것을 쉽게 발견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이스라엘의 사랑, 그리스도를 향한 신부된 교회와 성도의 사랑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것에 머물지 않고 적극적으로 사랑하는 모습으로 응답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를 보면 우리는 주님을 위해 뭔가를 하겠다는 모습보다는 항상 주님이 나를 위해 뭔가를 해주면 그때 어떻게 하겠다는 식으로 기도하고 반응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신앙생활이 늘 수동적인 것 같습니다. 뭔가가 있으면 뜨겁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으면 식은 상태에 머무는 것입니다. 그러면 신앙의 침체는 필연적으로 올 수밖에 없습니다. 여인처럼 나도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방식으로 신앙생활할 때 신앙에도 활력이 있고 주님에 대한 사랑도 더 뜨거워지며 성숙의 자리로 나아갈 것입니다. 내가 주도적으로 주님을 사랑해야 할 일이 무엇입니까? 나에게 적극적인 신앙생활은 과연 어떤 것일까요? 이제는 내가 주도적으로 하는 신앙생활을 함으로써 나도 주님을 사랑하는 자로서 이제 살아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인은 오빠들의 염려와 솔로몬의 포도원에 전혀 관심을 가지지 않고 사랑을 할 수 있는 성숙한 자로 어떤 거래를 위해 사랑을 하는 자가 아님을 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내가 주도적으로 주님을 사랑하는 삶이 성숙한 자임을 보여주는 증거가 될 것입니다. 예배에 참석하는 자가 아니라 예배를 준비하는 자로, 기도에 참여하는 자가 아니라 기도를 이끌어가는 자로, 봉사에 참여하는 자가 아니라 주님이 기뻐하시는 봉사를 생각하고 만들어가며 주도하는 일에 이제 고민해보는 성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남편은 친구들의 요청 때문에 아내가 노래를 불러주기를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친구들과 여러 바깥 일에 둘러싸여 요구사항이 많은 남편입니다. 그런데 이런 남편에게 아내가 요청하는 것은 그런 것들을 잠시 내려놓고 둘만의 향기로운 장소로 가서 사랑을 나누고자 합니다. 살면서 너무 일에 매여서 주변 사람들 때문에 여러 가지 사정으로 인해 너무 매이게 되면 부부 관계가 멀어지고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관계도 쉽게 끊어집니다. 일을 열심히 하는 만큼, 열심히 살아가는 만큼 관계를 위한 시간, 관계를 위한 사랑의 수고도 가져야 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빠가 아이들을 위해 열심히 직장 생활하고 밤늦게 일하는 것이 아빠가 아이들을 사랑하는 방법이라고 여기지만 정작 아이들은 그것을 사랑으로 이해하지 못합니다. 아이들과 함께 놀아주는 시간이 사랑입니다. 그런 사랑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열심히 돈을 벌어오는 것도 아내를 위한 일이지만 아내 역시 남편과의 별도의 시간을 가지기를 원하는 것이 아내를 향한 사랑입니다. 그러므로 관계를 위한 시간, 관계를 위해 잠시 일을 내려놓고 두 사람만의 시간을 가지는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부부나 가족이 아니어도 사람을 따로 만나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들이 우리의 삶에는 필요합니다. 사랑은 저절로 오는 것이 아닙니다. 사랑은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이 사랑을 통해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요 행복인 사랑을 풍성하게 누리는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가서를 통해 하나님과의 사랑에 새로운 변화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사람들을 사랑하는 방법이 달라지게 하옵소서. 죄성을 이기고 삶의 행복을 누리는 비결은 사랑에 있음을 깨닫고 성령을 통하여 사랑하는 자로 또 사랑받는 자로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내가 먼저 적극적으로 사랑하는 자가 되도록 우리의 마음을 사랑으로 감동시켜 주옵소서. 관계에도 관심을 가져 사랑의 관계를 만들어가는 수고로운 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이 삶을 통해 하나님 나라 안에서의 삶이 무엇인지 오늘도 체험해 나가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